자, 또 날이 왔어요. 개화전 방제 치는 날이 왔습니다. 2024년 오늘 며칠이야? 자, 4월 14일 부사, 이쪽 부사, 이쪽 홍로. 원래는 개화전 방제는 이제 꽃이 피기 직전에 이제 방제를 하는데, 그 개화전 방제를 치는 이유는 뭐냐? 개화전 방제 치는 이유는 당연히 쳐야겠지만은, 그 개화전 방제 때 살충제가 꼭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 사과혹 진딧물 때문에 살충제를 꼭 넣어야 되고, 근데 어떤 곳은 사과꽃이 만약에 빨리 피는 꽃이 있어요. 펴, 그렇죠. 낙하우 방제랑 개화전 방제랑 그 구간이 되게 길어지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개화전 방제를 할 때 살충제를 먼저 넣어요. 살충제만 미리 치고, 그 다음에 꽃이 한 10% 핀 다음에 살균제만 별도로 다시 살포하는 거죠. 그러니까 개화전 방제 때 살충제 먼저 살충제 단용으로 먼저 치고, 그 다음에 살균제를 좀 더 꽃이 좀 피고 쳐도 돼. 근데 개화된 다음에, 개화 좀 된 다음에 살충제를 넣으면 꿀벌이 죽을까봐 못 넣는 거잖아. 그래서 살충제를 먼저 치고, 그 다음에 살균제를 치면은 낙하우 방제 기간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. 개화전 방제랑 낙하우 방제 사이를 한 20일 정도 넘어가면, 25일 넘어가면 좀 그렇지. 20일 정도는 괜찮고, 보통 한 15일 뜨면 좋은데 한 2주가 좀 넘어가면 그래. 저희는 14일이니까 낙하우 방제도 한 5월 5일로 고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거기 그 경북대에서 이제 그렇게 보통 이제 개화가 늦은 곳은 그렇게 하는데, 낙하우도 5월 5일 하는 게 제일 약치기도 편하고 그렇지. 그래서 지금 오늘 저는 내일 비가 온다 해서 원래 홍로 먼저 이제 개화전 방제를 치는데 내일 비가 좀 많이 온대. 그래서 붕사랑 홍로랑 다 칠 거예요. 약제는 모스피란, 안트라콜, 붕산. 붕산은 꼭 넣어줘야지 꽃대를 길게 해준다는데 꽃이 피는데 활착이 잘 된다 하고. 그래서 이제 실제로 약까지 치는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씨.
붕산은 250g 넣어야 된다고. 그러면은 이 500g이잖아. 이걸 550g 계량컵에 넣으면 맞지가 않아. 그래서 반반 반반 섞었어, 그치? 농사 골치 아프다 이거. 250개.
자, 또 약을 치러 가봅시다. 개화전 방제 조속 3단 RPM 2500 조금 빠르게 살포합니다. 염화 살충처럼. 왜냐, 뭐 잎도 없고 낭기도 심하고 하니까 빠르게 쳐도 된다는 거지. 뭐 예전에는 정규방제랑 똑같이 쳤는데 뭐 그렇게 치나 조금 줄여서 3분의 2만 치나, 아니 3차만 치냐. 정규방제 때 5차 치거든요. 3차 치나 5차 치나 별 차이가 없더라고. 똑같아. 괜히 약값만 낭비하지. 뭐 농사 짓는 사람이 약값을 아끼지 말라 그러는데, 어이구 어이구, 난 또 약값을 무지하게 아끼잖아. 덥다. 잠바 좀 벗고. 실방제를 해보겠습니다. 조속 3단 통풍 온.
물 한 병!